윤성욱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요즘 에이치티에스나 증권사 어플 킬 때마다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는 종목이 없어요. 연일 이어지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공세에 지수가 정신을 못 차리고 하락하고 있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종목들이 하락을 보이고 단 십 퍼센트 정도만의 종목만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들 이유는 아실 겁니다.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트럼프 랠리가 지속되면서 모든 자본들이 미국 증시로 눈길이 가 있기 때문인데요. 당연한 얘기겠죠. 국장은 경영인들의 불투명한 경영으로 인해서 코리안 디스카운트라는 불명예와 함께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금의 가치를 지켜주기엔 아직 우리나라 증권시장이 너무 성숙하지 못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들은 금투세니 상법 개정이니 그런 말들이나 떠들어대고 있으니까 사실 국장을 떠나가는 투자자들이 오히려 현명하다는 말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 보입니다. 서학개미라고 하는 미장을 투자하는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평가액이 일천억 달러라고 합니다. 백사십조 원에 달하는 돈이 미국장으로 이미 넘어갔다는 겁니다. 여기서 애국시민이 국내 기업이 잘 돼야 우리나라가 잘 된다 이런 말도 이제는 투자자들을 기만하는 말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고려아연이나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기업들이 하는 짓거리들 한번 보세요. 저딴 식으로 하고 있는데 누가 국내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겠습니까? 소액주주들을 보호할 장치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만큼은 대한민국의 국민임을 내려두고 여러분들도 빠릿빠릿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국장을 떠나세요 그런 말을 하려는 건 아닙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듯이 오히려 이런 때를 기회 삼아서 현명하고 야비하면서 오로지 나의 수익만을 위한 그런 이기적인 투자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렇게 많은 자금들이 빠져나가면서 지수 자체가 죽어버리니까 국내에 있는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고 좋은 기업들의 가치가 저평가되고 저가 매수의 기회가 온 것은 사실입니다. 게다가 달러까지 강세를 보이면서 많은 해외 투자자들에게도 국장의 그러한 좋은 종목들은 더더욱 투자의 매력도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특정 종목들에게만 해외 자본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지금 트럼프나 일론 머스크가 곁들여져야지만 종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큰 오산이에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주가는 선 반영된다라고 말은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오늘 장의 하락의 원인을 알아보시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근데 오늘 장이 왜 떨어졌는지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고민해야 하는 게 현명한 주식 투자자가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물론 당분간은 트럼프 랠리가 계속되면서 트럼프나 일론 머스크가 묻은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튀는 모습들을 보여줄 텐데, 그런 종목들을 이용한 트레이딩은 다양한 정보를 검색하시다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된 여러분들의 투자의 영역이 아닙니다. 정신 차리세요, 제발. 자기가 할 수 있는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변 개인 투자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장 초반에 특정 공시와 함께 수급이 몰리면서 갈듯 말듯 하면서 삼, 사 퍼센트대 오른 종목들을 적당한 매도 타이밍도 생각하지 못하고 단기적인 이슈로 더 갈 것 같다고 하고 그때 사세요. 그러고서 한 칠 퍼센트, 십 퍼센트대까지 가는데 좋아하면서 팔지도 못하고 있다가 순식간에 다 뱉어내면서 마이너스로 전환하고 손절도 못하고 그 종목에 물려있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그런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떤 투자 성향을 가졌고 어떤 매매 스타일을 가졌는지, 그리고 솔직하게 그러한 매매 성향과 투자 방식이 나에게 얼마나 큰 수익을 가져다 줬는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수정해 보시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암울한 국장임에도 불구하고 외인들이 눈여겨보면서 앞으로 한국장이 아무리 못 같아도 이 종목만큼은 살만하지 않나 하는 그런 종목들, 어떤 종목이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에 대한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매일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그런 종목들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이 많이 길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장이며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방식이며 아쉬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쭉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네요. 오늘 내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놓으시면 무료로 매일매일 좋은 종목들 최소 하나씩들은 얻어가실 수 있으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어제 장중 최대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또 한 번 신고가를 갱신했는데요. 그 기쁨도 잠시 오늘 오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며 십삼만 이천육백 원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 하락에 대해서 여러분들 도대체 왜 하락한 걸까 또 이런 생각하시면서 영상 많이 찾아보고 계실 텐데요. 흔들리지 마세요. 아무 이유 없습니다. 어제 코스닥 한번 하락하는 거 보세요. 어제도 코스닥이 이 퍼센트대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 천이백 개가 넘는 종목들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개별적인 이슈만으로 저런 상승을 보였던 거예요. 근데 오늘 연일 동안 외인과 기관들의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면서 수급이 빠지다 보니까 빠지게 된 거예요. 영상 시작 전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학개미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 평가액만 백사십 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일 동안 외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갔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제약바이오 트럼프 관련된 주식 아니고 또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가 많이 체질 개선이 되어서 이제는 진짜 세계적으로 빅파마나 빅바이오텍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우리 리가켐바이오 어제 나왔던 뉴스 한번 보세요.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인 이 엘씨비 사십일 있잖아요. 비 세븐 에이치 포 단백질을 타겟팅하는 이 엘씨비 사십일이 넥스트큐어와 함께 공동 개발 중에 있는데, 내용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었던 에스아이티씨라고 하는 면역항암학회에서 공동 연구개발 중인 엘엔씨비 칠십사의 전임상 성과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 엘엔씨비 칠십사가 엘씨비 사십일과 같은 약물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 엘엔씨비 칠십사는 항체의 표적 특이적 결합력 및 링커의 암세포 특이적 톡신 방출을 통해서 비 세븐 에이치 포를 발현하는 동물 모델 실험을 통해 낮은 용량에서도 종양의 완전 관해를 확인하였고, 특히 실제 환자 유래 암세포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도 경쟁사의 동일 타겟 에이디씨 대비해서 매우 우수한 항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투여된 에이디씨가 종양 조직 도달 전에 항체에서 유리된 톡신은 독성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는데, 링커의 안정성 때문에 톡신의 이러한 혈중 방출량도 매우 낮게 관찰되었으며 영장류 독성 평가에서도 우수한 안정성 및 내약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또 올해 말에 에프디에이에 임상시험 계획서를 제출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오 년 초에 글로벌 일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번 에스아이티씨에서 확인된 우수한 전임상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경쟁 비 세븐 에이치 포 에이디씨들 대비해서 우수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남아있는 수많은 제약바이오 학회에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기술들이 하나하나 좋은 결과를 나올 때마다 우리 리가켐바이오는 신고가를 계속 뚫어나갈 텐데요. 다음의 내용도 한번 보시면 아까 말했던 엘씨비 사일을 공동 개발하고 있는 넥스트큐어가 구조조정과 다른 파이프라인의 개발을 중단을 하면서까지 우리 리가켐과 공동 개발 중인 비세븐 에이치포 에이디씨의 모든 리소스를 집중한다고 하는데요. 이 약물에 가장 집중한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렇게 기업이 어려움 속에서 인력 구조조정과 함께 파이프라인 구조조정을 단행하는 와중에도 모든 리소스를 우리 엘씨비 사일에 집중을 하겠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임상 데이터가 가장 좋고 성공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그래요. 내년 초에 임상 일 상에 들어가서 또 좋은 데이터가 나와서 임상 이 상에 가고 할 때마다 또 새로운 호재가 나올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다음 뉴스를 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좋은 호재 뉴스가 계속 나와요. 기존 스팅 작용제 대비해서 유효성과 안전성에 있어서 차별화를 보였다. 이 내용 보시면 방금 전에 봤던 넥스트큐어가 한 발표가 아니라 에스아이티씨에서 본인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면역항암제 후보인 물질 엘씨비 삼십구의 비임상 데이터까지 발표를 했어요. 이 엘씨비 삼십구는 스팅이라고 하는 이제 단백질을 타겟팅해서 선천적인 면역세포의 활성을 유도하는 그런 면역항암 물질인데요. 경쟁 스팅 작용제 약물들 대비해서 세포 투과성은 낮추고 암조직 내로의 침투성 및 노출 기간을 높여서 효능을 극대화하고 비특이적 면역 활성을 최소화해서 전신 독성을 개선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 물질에 대해서 발표된 데이터를 종합하면 엘씨비 삼십구는 선천적 면역세포의 활성을 통한 항암 특이적인 T세포의 생성 및 암조직으로부터의 침투를 증가시켜서 암 면역 사이클이 활성화되는 것이 확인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작용 기전은 단독요법으로서 새로운 면역항암제 옵션으로 저분자항암제 에이디씨, 면역관문 억제제 등 다양한 기전의 암치료제들과 병용요법을 통한 시너지도 기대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엘씨비 삼십구의 글로벌 임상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 리가켐 바이오는 어제까지 진행되었던 에스아이티씨 면역항암 학회를 잘 마무리하였고, 앞으로 눈여겨볼 만한 학회는 십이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될 이 에이에스에이치라고 하는 미국 혈액학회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계속 좋은 임상 결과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주가 상승 여력이 계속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대부분의 자본들이 모두 미국 증시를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자본들이 빠져나가면서 이런 지수의 하락을 보였는데요. 사실 계속 이렇게 빠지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 상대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는 미국 주식에 반해서 이 정도까지 빠져있는 우리나라의 주식은 외국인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매력있는 투자처로 보일 거고, 또 그 안에서도 우리 리가켐바이오와 같은 글로벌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가장 투자하기 좋은 종목이 될 거예요. 이미 이번에 월드 에이디씨 이공이사에서 Best 에이디씨 Platform Technology 부분 최고상 삼 회 연속 수상을 하면서 증명을 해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매크로적인 이슈로 주가가 빠지는 거에 있어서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내년까지 제약바이오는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고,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파이프라인으로 여러가지 호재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신고가를 뚫을 일만 남았지, 오히려 오늘과 같은 이런 하락은 여러분들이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앞으로 주가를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뚫고 가기 전에 잠깐 눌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매수의 기회나 추가 매수의 기회를 주는 그런 좋은 구간으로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우리 리가켐바이오는 계속 갈 일만 남아있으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꾸준하게 보유하시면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 요즘은 정말 정보의 홍수시대라고 할 만큼 유튜브만 보더라도 일반 투자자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정보가 너무 많은 세상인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위험한 정보에 노출되기도 쉬운 게 사실입니다. 무료로 돈 버는 정보를 준다, 세력주 정보를 준다 등등 그런 게 있으면 본인들이 투자하겠지 왜 여러분들에게 주겠습니까? 이렇게 유튜브로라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존경하지만서도 어느 정도는 정보를 선별하는 능력도 꼭 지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세상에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없습니다. 농부가 사계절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봄에는 씨를 뿌리고 여름에는 물을 주고 가을엔 수확을 하고 겨울은 또 그 다음 해를 위해 휴식을 취하잖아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충분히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고 이해한 후에 투자를 하고 그 기업의 성장을 함께 교류하고 도모하며 수익을 내는 과정의 연속이니까요. 본인이 그만큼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흔들리지 않을 만한 본인만의 기준이 있어야 이렇게 어수선한 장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혼자서 그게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차라리 제대로 된 전문가를 찾아서 그에 맞는 대가를 지불하고 자문을 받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혼자 투자를 하고 잃어가면서 배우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싸게 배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도 제약바이오 종목을 위주로 투자하고 계시고 관심이 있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주식 초보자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히려 초보자보다 본인의 투자 철학에 갇혀있는 중수가 가장 위험한 법입니다. 항상 눈과 귀를 열고 좋은 정보를 많이 듣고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검증된 좋은 전문가분들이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 시황, 국제정세, 정치 등과 같이 다양한 정보들 항상 듣고 보려고 노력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으로 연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성욱이었고요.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 없이 좋은 정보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항상 노력하는 유튜버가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만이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 되세요.